Joint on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수입니다. 지하. 요즘 사람들이 옛날보다 지금 제 얼굴이 더 어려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가 달라졌을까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특히 예전보다 더 신경 쓰는 게 하나 있는데요. 뭘까요? <laughs> 바로 입술입니다. 사실 중안부라고 하죠. 이 부분이 길어 보이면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요즘에는 오버립 메이크업이나 중안부 짧아 보이게 하는 그런 메이크업 진짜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사실 즐겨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이 오버립 메이크업 하는 게 이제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쉽게 어려 보이는 얼굴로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마침 SNS에서 핫하다는 아이템이 있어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. 바로 요 제품인데 동글동글 너무 귀엽게 생겼죠? 이거는 이제 입술만을 위한 뷰티 디바이스인데요. 라이피라는 회사에서 나온 립필러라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름부터 어떤 역할을 할지 여러분 느낌이 확 오시죠? 이렇게 안에 쇽 보이시나요? 이게 바로 이 얇은 입술을 도톰하게 만들어주는 뷰티 디바이스입니다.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<laughs> 거기다가 국가기관에서 안전하다는 인증을 받은 검증된 제품이라고 해요. 그래서 입술에 1분만 투자하면 도톰한 입술로 만들어준다는데요. 이게 사람마다 또 다 다르지만 1분 투자로 좀 하루 종일 유지되는 사람들도 있대요. 사실 이 통통하고 예쁜 입술 만들려고 입술 필러 시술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잖아요. 그런데 저를 포함해서 이게 생각보다 쉽게 도전하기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혹시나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고 아무래도 부자연스러운 모양도 될까 봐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면 진짜 필러를 맞은 것처럼 반영구적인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시술 같은 거 없이도 이런 뷰티 디바이스 하나면 아주 쉽게 동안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보다 더 어려진 내일을 기대하면서 그럼 안녕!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약속이 있어서 이제 외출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마쳤는데요. 제 얼굴에서 아직 마무리를 안 한 부분이 보이죠? 바로 립 메이크업이에요. 제가 동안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이 립 메이크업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짠! 이 SNS에서 핫한 제품이라서 알게 됐는데 이게 라이피라는 회사에서 나온 립 필러라고 입술을 도톰하게 만들어주는 뷰티 디바이스예요. 그래서 립 메이크업 전에 써주면 이 입술을 예뻐 보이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거든요. 이렇게 안쪽에 보면 이 입술 모양에 딱 맞게 모양이 이렇게 잡혀져 있어요. 귀엽지 않나요? 이 입술 모양에 맞춰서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가 들어간 거래요. 어떻게 쓰는 거냐면요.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제품이 켜지는데요. 이 디바이스를 킨 이후에 짧게 눌러주면 강도 조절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강도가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있어요. 이렇게 1단계는 파란 빛이 나오는데 입술 표피를 부드럽게 자극하는 모드고요. 처음 사용하시면 아마 1단계부터 천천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2단계는 초록빛이 나오는데 입술 진피랑 속 근육에 자극을 주는 모드래요. 그리고 마지막 3단계는 가장 강력한 단계인데요. 강한 흡입력으로 이 속근육을 딱 끌어올리는 모드거든요. 제 지금 입술 모양 꼭 기억하시고요. 이렇게 모드를 바꾼 후에 입술에 밀착을 해주면 끝이에요. 제가 강력한 3단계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. 주고 이게 아프거나 이 자극이 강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. 이 공기압을 이용해서 입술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입술 근육이 약간 리프팅 되는 느낌? 어때요? 입술이 통통해졌죠? 이렇게 한 번 하면 하루 종일 도톰한 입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 입술을 도톰하게 만들어주고 립 메이크업을 하면 입술이 더 예뻐 보여요. 한번 발라볼게요. 입술이 이렇게 도톰해지니까 중안부가 더 짧아 보이고 턱이 더 갸름해 보이기도 하고요. 얼굴에 여백이 많으신 분들은 입술이 꽉 차니까 이목구비도 더 또렷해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이기도 할 것 같아요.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이 오버립 메이크업 하는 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이렇게 입술을 위한 뷰티 디바이스 하나로 손쉽게 할 수 있어요. 그럼 다 같이 예뻐지자고요. 그럼 안녕!